전기차의 판매가 많이 주춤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발생하는 추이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다양한 자동차 브랜드들이 전동화 선언을 철회하거나 미루는 등 현재 상황의 자동차 구매 패턴에 맞추려는 움직임이 많이 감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현대기아차는 아무래도 미래를 더 내다보고 있는 듯한가요? 현대기아차는 기존의 전기차 수요 감소의 현상을 정면 돌파하면서 미래에 도래할 전기차 시대를 미리 준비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천이십오 년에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자동차를 시범 양산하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양산 준비에 들어가서 이천삼십 년에는 양산을 시작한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전기차, 스마트폰, 에너지 저장 장치 등 다양한 전자기기에 사용되는 배터리 기술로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와는 달리 전해질을 액체가 아닌 고체로 사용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에 비교해서 안전하고 더 효율성이 높으며 충전 속도 또한 빨라서 전기차에게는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데요. 다만 가격이 비싸고 아직 기술적으로 완성도가 떨어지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이러한 전고체 배터리가 적용될 경우 주행거리가 늘어나고 충전 시간이 단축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충돌 시 화재나 폭발의 위험이 줄어들어 전기차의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를 사용한 전기차를 이천삼십 년에 양산하겠다고 발표를 했으니 이는 어느 정도 가시적인 성과가 보이기 때문에 이런 발표를 한 것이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현대기아차의 장점이 바로 다 잘하는 거죠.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전기차, 수소차 등등 웬만한 자동차 종류는 다 만들 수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비단 전고체 배터리에만 전념하는 것이 아닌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도 자체 생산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자체 기술력으로 배터리를 생산하여 생산 원가를 낮추면서도 안전성과 효율성을 증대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전기차에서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용은 차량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전체 차량 원가의 사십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꽤 많은 비용이 배터리를 탑재하는 데 들어가다 보니 자체 기술력으로 배터리를 제조하게 되면 차량의 원가도 많이 내려갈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전기차 가격을 낮게 책정할 수 있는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게다가 아마도 여러 화재 사고들을 보면서 배터리 업체들만을 믿고 배터리를 탑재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너무 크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직접 배터리를 만들고 비엠에스 시스템을 개발하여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인 전기차를 생산하겠다는 포부를 담고 있는 듯 합니다. 게다가 배터리를 직접 제조할 경우 혹시 배터리 업체들과의 배터리 가격 협상에서 유리하게 작용하여 배터리 구매 비용을 낮출 수 있는 부수적인 효과도 발생하게 되겠죠.
포부는 멋지지만 배터리를 자체 생산하는 부분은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일단 기존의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에스와 같은 배터리 업체들은 수십 년 동안 배터리를 연구하여 양산하였으며 실제 리튬이온 배터리 판매로 흑자 전환을 한 것이 얼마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현대기아차라고 해도 배터리 개발과 양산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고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는 연구개발이 될 수도 있다는 의견도 심심치 않게 확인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 완성차 업체들 중에서 포드, 벤츠, 스텔란티스 그룹은 전기차 배터리를 자체 생산하려다 현재는 중도에 포기한 상태이기도 하기 때문에 쉽게 단정짓는 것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하지만 테슬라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배터리를 자체 생산할 예정이고 토요타, 폭스바겐도 자회사를 앞세워 각각 이천이십팔 년과 이천삼십 년에 자체 생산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 현대기아차의 배터리 자체 생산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린 상황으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게다가 일본 자동차 업계가 자국의 전기차 배터리 생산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토요타, 닛산, 마쓰다, 스바루 등 주요 자동차 제조사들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일조 엔을 배터리 생산 부분에 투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체 금액 중 약 삼조 이천육백억 원은 일본 정부가 경제안보법을 근거로 보조금 형태로 지원할 계획이고요. 또한 일본 정부는 배터리 산업을 지원하기 위해 혼다와 지에스 유아사 간의 합작 공장에 천육백억 엔, 그리고 토요타의 천이백억 엔의 보조금을 각각 지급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투자는 일본이 전기차 배터리 분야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으로 평가되며 각 국가별로 혹은 업체별로 자체 배터리를 생산하기 위한 움직임이 계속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현대기아차도 결단을 내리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지금은 현대기아차가 전기차 부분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보이는 것도 사실이지만 현재는 그야말로 자동차 산업의 과도기로 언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자칫 시대의 흐름을 놓치기라도 한다면 그동안 투자한 공든탑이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어서 여러 방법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현대기아차의 전고체 배터리를 포함한 전기차 배터리의 자체 생산이 가능할지 한번 꾸준하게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에 대해서 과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새로 시작하는 채널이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이 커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채널을 키워나가는 마음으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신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